나노신소재는 세종특별자치시에 위치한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체입니다. 나노신소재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팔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칠만 이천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 대비 약 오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칠만 팔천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이만 칠천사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삼백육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나노신소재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오십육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팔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팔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 가장 많은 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일 점 영육 퍼센트에서 약 삼 점 삼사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약 사 점 일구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 약 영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육백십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사백삼십일억 대비 약 사십일 점 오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오십칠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구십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칠 점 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구 점 삼칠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칠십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칠십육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 점 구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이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나노신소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백오 점 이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칠 점 칠육 배에 비해 약 이백칠십구 점 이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칠 점 팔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 점 일삼 배에 비해 약 이백육십팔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육 점 일삼 퍼센트, 알오이는 칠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
나노신소재의 시가총액은 칠천팔백이십일억 육천사백팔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이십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팔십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십육 위입니다. 매출액은 육백십억 육천팔백팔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육십팔 위, 코스닥 종목 기준 팔백삼십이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오십칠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오십칠억 이천백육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백팔십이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오백구십삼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사십칠 위입니다. 순이익은 칠십사억 이천구백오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칠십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오백이십사 위, 기타 화학제품 제조업 기준 사십오 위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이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